진짜 그놈의 회색도시 얘기 좀 저기 다른 다른 게임 할 때 얘기 안 하면 안 돼요? 회복하는 스트레스 수치가 십 증가함. 아, 매주 아무 활동도 하지 않아? 이러면 채팅했다 뭐라 해요. 아, 답답해 죽겠네. 그냥 좀 중요한 것도 아닌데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라. 내가 또 이 만화를 또 보여줄 때가 됐구만. 절대로 지우지 않을 이 만화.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튜토리얼의 굴레. 튜토리얼 해라. 튜토리얼 노잼. 튜토리얼 안함? 튜토리얼 왜 함? 어쩌라는 거야? 인성 쓰레기였네. 쯔쯔 프로면 프로답게 해라. 안 하면 안 돼요? 은돌이 맨날 맛있는 거 먹어요. 참치 두 번씩 먹을 때도 있고 은돌이 맨날 맛있는 것만 먹는구만. 은돌이 걱정하기 전에 제 걱정 좀 하세요. 은돌이는 맨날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고 잘 놀거든요, 혼자서. 가끔씩 제가 방송 오래 하면 삐지는 삐져가지고 다음날에 어? 놀아줘야 될 때 힘들어 죽겠어요.
네, 헷갈려서 채팅 읽으면서 도네 들으면서 이거 읽으면서 어떻게 게임해요!
아주 그냥.